국회의원 선거구 획정 작업이 진행 중인 가운데 선거구 획정과 연계해서 안동 예천 통합 작업이 진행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최근 예천 군민에 대한 여론조사에서도 선거구 통합에 대한 찬성 여론이 높아 현실성 있는 방안이라는 지적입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신도청연합 안동예천통합추진위원회가 예천 군민을 대상으로 통합 여부에 대한 여론조사에 나섰습니다. 십칠 퍼센트의 응답률을 보인 이번 조사 결과 응답자의 오십이 퍼센트가 안동과의 통합을 찬성했고 반대는 삼십일 퍼센트였으며 칠십사 퍼센트가 국회의원 선거구 조정을 찬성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조정은 안동시와의 조정이 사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왔고 영주시와는 십육 점 구 퍼센트, 삼십육 점 칠 퍼센트는 잘 모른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예천군민 천삼백육십칠 명을 대상으로 전화조사한 것으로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의 현장 의견 수렴에서도 이 같은 선거구 획정과 연계한 안동 예천 통합안이 제시됐습니다.
중앙에서부터 기본적인 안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선거구를 일치시켜야만이 행정통합으로 수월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신도청은 안동과 예천이 공동으로 유치했고 그 가치를 인정받아 결정됐기 때문에 공유의 정신을 바탕으로 한 통합 단일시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때마침 행정통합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 작업이 진행되면서 이와 연계한 행정통합은 가장 현실성 있는 방안이라는 지적입니다.
지방행정체제 개편위원회에서 도청 신도시가 건설되고 있는 안동과 예천을 행정구역 우선 통합지역으로 권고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행정의 효율성 향상을 위해서 단일 선거구로 조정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행정통합은 지역 정치권과 지역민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어 쉽지만은 않지만 선거구 획정 작업이 안동 예천 통합 작업에 강력한 추동력이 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